그러니까 너가 이번에 건강검진을 받았잖아.
어,
근데 콜레스테롤 수치가 주위로 나왔어. 근데 네 나이가 29이지?
어, 그렇지.
29에 주위면은 진짜 좀 위험한 거잖아. 그거에 대한 소견을 얘기해봐.
그렇지. 우선은 오늘은 2022년, 2월 2일이잖아? 오전 9시. 근데, 씨발, 나 존나 말랐거든?
마르진 않았지.
마른 편인데,
마른 편도 아니지.
적당한데, 혈중 콜레스테롤이,
크게 말해.
혈중 콜레스테롤이 살짝 높게 나왔네? 주일에. 그래서 운동 존나 하고, 식습관 많이 개선해야 될 듯.
후회되는 사항.
우선은, 운동을 많이 안 했고, 그리고 과자나 빵, 튀긴 음식 이런 거를 많이 먹었지. 건강식을 챙겨서 먹지를 않았어. 이제 잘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아.
앞으로 무조건 이거 하나는 지킨다.
라면을 끊는다.
그리고
이제 집에 있는 라면 다 버리고 빵 같은 거 다 버리고 음료수 같은 것도 웬만하면 물을 먹어야 될 것 같아.
아, 오케이, 힘들어, 끊어.
오케이.